샬롬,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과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자비, 평강과 안식이 오늘 이 아침에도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5장의 말씀을 함께 통독합니다. 5장은 베데스다 연못에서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신 장면을 기록하고 있죠. 우리 베데스다 잘 아시죠? 베데스다라는 이 이름의 뜻은 은혜의 집, 자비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 우리가 읽고 있노라면 이 베데스다 연못가는 은혜와 자비가 아닌 경쟁과 비교의, 그 비교의 다툼의 장소가 되었던 것입니다. 물이 동할 때에 나음을 받을 수 있다라는 전설만 붙들고 1등으로 베데스다에 먼저 들어가려고 하는 그 병자들의 모습을 상상할 때 이 베데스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치열한 다툼으로 경쟁하고 있는지 상상할 수 있습니다. <laughs> 100%로 기적을 경험할 수 있을 것 같았지만 100% 불가능했던 것이 바로 이 베데스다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100%의 불가능을 경험한 한 사람, 38년 동안 병으로 고통받은 그 한 사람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베데스다의 전설이 아닌 예수님의 진실을 선포하시며 그에게 물어보시죠. 네가 낫고자 하느냐? 38년 동안의 희망은 38년 동안의 절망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낫고자 하는 희망조차 사치스러워 보이는 이 병자에게 예수님은 진정 희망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심어지고 열매를 맺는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주님께서 물어보십니다. 그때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하셨을 때 기적이 일어나게 되죠. 하지만 이 고침을 받은 자는 아직 예수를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육적인 고침은 있었지만 진정 예수님을 통한 죄사함과 구원을 경험하지 못했던 것이죠. 이에 요한복음 5장 14절에 예수님은 이 병자 나음받은 이 사람을 성전에서 만나시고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육신의 나음이 있었지만 죄사함이 있어야 되고 육신의 나음만이 아니라 구원의 영생을 받는 것이 진정한 우리 인생의 나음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5장 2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즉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것, 즉 우리의 삶에 그 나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의 많은 증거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나아오기를 거부했던 영적 무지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로 유대 지도자들이었고 무리였죠. 늘 구약의 율법과 말씀을 읽고 연구했지만 정작 성경이 증거하는 그리스도께 나와 영생을 얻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던 것이죠. 그들이 많은 증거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나오지 못했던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대신에 사람의 영광과 인정을 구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를 믿고 의지한다고 하면서 오히려 모세가 증거한 메시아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오류를 범하는 그들을 말씀하시며 예수님은 그들이 믿는 그것으로 인하여 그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증거하십니다. 과연 은혜를 이야기하면서 은혜가 없었던 베데스다처럼 모세를 믿는다고 하면서 진정 모세가 증거했던 그 메시아를 배척했던 유대 지도자들과 사람들처럼 오늘 우리의 신앙이 내 말과 내 믿음이 말씀을 안다고 하면서 실천하지 못하고 그 말씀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모습이 있지 아니한가요? 오늘 이 아침에 내 안에 찌든 때와 같은 오래된 영적 질병을 진단하고 말씀을 통해 그리고 성령을 통해 수술을 받아 오늘 내 안에 새로운 그리스도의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정말 낫고자 하시나요? 그럼 예수께 솔직하게 나옵시다. 내 병을, 내 영적인 무지를 깨우쳐 달라고, 깨닫게 해달라고, 그리고 깨끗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주의 보혈로 정결케 되는 오늘 이 아침이 될 때에 우리 안에 이러한 불신앙이 사라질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요한복음 5장을 읽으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에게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5장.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러라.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네가 낫고자 하느냐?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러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